아들 밥 먹었나? 아들 밥 먹었어?
안녕하세요. 저는 전창훈입니다. 슬로바키아에 살고 있는 한국인 청년입니다. 제가 원래 스페인어로 운영 중인 채널이 있긴 있어요. 이게 뭐 본론부터 얘기하면 코로나 감염됐어요. 감염돼서 지금 중리산이 많이 하는데 이 와중에 또 스페인어로 바꿔가지고 뭐 이걸 또 말을 하려고 하려고 했으나 가장 중요한 증상을 얘기를 하려고 하고 싶은데 가래가 스페인어로 안 떠오르더라고요. 이게 제가 왜냐하면 어, 스페인어권에 십 년을 살았거든요. 제가 스물두 살부터 서른셋? 서른둘까지 스페인어권, 멕시코 사 년 반, 파나마 육 년 해서 뭐 거의 한 십 년 좀 넘게 살았는데, 뭐 가장 젊을 때 스물두 살, 서른두 살 뭐 사이에 살았으니까 제가 뭐 몸이 아파서 병원을 갈 일은 거의 없었어요. 아, 감기 그냥 뭐 감기 걸리면 뭐 하루 이틀 쉬고 낫지 뭐 약간 이런 느낌으로 저는 약을 섭취하는 걸 좋아하지 않아가지고 병원도 웬만하면 참고 뭐 약 한두 알 먹고 그런 경우였어요. 그래서 병원 갈 일이 없다 보니 뭐 가래 아, 안 되겠다 이래서 이제 한글로 한번 해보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많이 들었고, 이제 내가 살던 중남미권을 벗어나서 슬로바키아 온 지 두 달 됐는데 여기 오면서부터 아 이제 Spanish권을 나왔으니 계속 스페인어를 유지를 해야 할까, 아니면 한글이나 뭐 영어로 해볼까. 뭐 영어를 내가 완전 잘하는 것도 아니고 스페인어는 그래도 좀 편하게 나오는 편이고 한, 한 구십 퍼센트, 구십오 퍼센트 정도는 할 수 있다. 뭐 백 퍼센트까지는 네이티브처럼 아니더라도 뭐 오 퍼센트, 십 퍼센트 정도 모자란 부분이 이, 있지만 그래도 뭐 어느 정도 할 수 있지 않나라는 생각에 뭐 Spanish로 시작을 했고 채널을. 근데 이게 생각, 뭐 솔직히 말씀드리면 남미권 클릭 수당 광고료가 한국에 비해 반도 아니고 반의 반. 그래서 한글로 한번 시도를 해볼까 하는 생각이었는데 때마침 코로나가 걸려버렸어요. 제가. 제 동료 중에 한 명이 이제 다른 국가로 이동하기 위해서 코로나 검사를 받았는데 그 동료가 확진이 나온 거예요. 근데 그 동료가 확진을 받기 이틀 전날 마지막으로 해서 뭐 밥을 먹을 기회가 있어서 밥을 같이 먹었고 아마 그때 감염이 되지 않았나라는 추측을 합니다. 위험성이 있다. 회사에서는 더 이상 나오지 말라. 집에서 재택해라. 말은 재택인데 어차피 휴무. 십이월 삼십일일, 일월 일일, 토요일, 일요일 풀 휴무. 아, 차라리 병 가면 억울하지도 않지. 뭐 아무튼 그래서 코로나 증상이 제 몸에 나타나기 시작했어요. 이십칠일 날 확진 통보를 받은 동료랑 식사를 했고, 이십구일 날 그 친구가 이제 출국하기 위해 검사를 받았고, 이십구일 저녁에 검사 결과가 나왔는데 확진이다. 저는 이십구일 날까지 출근을 했다가 퇴근하고 집에 도착하는 길에 연락을 받아. 삼십일부터 격리. 제가 증상을 느끼기 시작한 거는 삼십일일 아침에 일어났는데 열이 나기 시작하더라고요. 이게 뭐 나는 젊고 평소 앓던 증세가 없으니까 괜찮을 거야 라는 생각은 있어요. 생각은 있는데 막연히 어, 코로나 내가 걸렸네. 이게 치사율이 높은 건데 다른 합병증, 아씨 뭐 이때 뭐 다른 것까지 걸리면 안 돼. 때마침 한 일주일 전에 제가 장염으로 극심한 설사를 앓고 있었어요. 뭐 먹는 족족이 화장실 가고 물 마시면 화장실 가고. 근데 때마침 또 여기 온 지 이제 두 달 됐다고 비자 검사한다고 여기 또 피를 또 그렇게 뽑았어요. 피를 또 그렇게 그 한 병이 아니고 세 병을 뽑더라고, 피를. 됐어. 한 병 빠지는 느낌 나길래 또 넣고 있는 거야, 다른 병을. 아, 이제 또 병 빠지는 소리 나길래 아 됐구나 하는데 아 또 넣고 있는데 또 아씨 그 세 병을 뽑더라고. 그래서 내가 지금 안 그래도 그날 참 힘도 없고 그런 나날을 보냈었는데 그런 전주를 보내고 그 다음 주에 또 코로나를 걸려버렸네. 지금은 정말로 내가 지금 좀 살 수 있을 것 같아요. 증상이 되게 완화했어요. 근데 병상 기록 보면 병상도 아니에요. 병상도 아니에요. 여기는 슬로바키아 병. 내가 병원에 갈 수, 가고 싶어도 갈 수 있는 상황도 아니에요. 왜냐면 뭐 차도 없고 뭐 병원 어디 있는지 어떻게 알아. 말도 안 통해. 여기 또 영어가 제이 외국어가 아니에요, 이 나라는. 그래서 영어를 쉽게 하는 사람을 찾기도 힘들고, 어, 회사에서는 뭐 집에서 어쨌든 격리를 하라고 하니 이십구일 기준으로 십 일 뒤에 검사를 받으래. 그렇게만 비상 연락만 받고, 뭐 그 뒤부터 뭐 몸이 괜찮니, 뭐 열은 어떠니, 뭐 이런 묻는 사람도 없고. 뭐. 근데 다만 아무튼 내 몸은 지금, 지금은 조금 나아져서 이렇게 까불대면서 녹화도 하고 있는 거고, 사실 한 사 일 전까지만 해도 진짜 뭐 일어나질 못했어요. 이렇게 누워가지고 나 죽네. 살아야 해. 뭐 아무튼 어 그랬습니다. 병상 일지는 재미없어요. 그냥 막 자다 일어나 부시해가지고 그냥 머리 막 비듬 끼고 막 여기 막 침 자국 있고 막 아 안녕하세요 막 이게 한글로 했다가 영어로 했다가 막 이게 내가 내 정신도 아니어가지고 그냥 이게 아씨 한글로 할까 영어로 할까 그때도 막 망설이는 타이밍이어가지고 아씨 막 그랬죠. 아무튼 앞으로는 한글 영상 스페인어로 하는 영상 이렇게 동시에 좀 운영을 해 볼게요. 해보고 반응에 따라서 이제 완전 한글로 갈지 완전 스페인어로 갈지 한번 보겠습니다. 어, 제 채널 이름은 야꼬미스테라고 스페인어로 밥 먹었니? 라는 뜻의 채널이고요. 왜 이걸로 정했냐면 뭐 한국 사람들은 인사지 않아요. 인사 뭐 오랜만에 친구들이랑 연락하다 야 밥은 잘 먹고 사나? 밥은 먹고 사나? 엄마 통화하면 밥 먹었나? 뭐 회사 보스나 뭐 회사 동료들이랑도 뭐 이제 점심시간 끝나고 돌아오거나 아니면 뭐 오랜만에 만났을 때 밥 먹었나? 밥 식사하셨어요? 뭐 식사하러 가시죠. 뭐 약간 한국 사람한테 밥 먹었냐라는 질문이 이게 그냥 밥 먹었냐는 뜻이 아니라 그냥 잘 먹고 잘 사니, 잘 지내고 있니? 라는 뜻을 가지고 있잖아요, 솔직히. 그래서 그런 의미에서 제 친구들이랑 오랜만에 연락을 했을 때도 밥 먹었나? 밥은 잘 먹고 살고 있나? 약간 그런 질문이 많다 보니까 이제 친구들한테 안부도 전할 겸, 워낙 친구들이 여기저기 다 흩어져 살다 보니까 뭐 제, 저는 경상북도 구미 사람이고 어, 스무 살까지 구미에 살다가 대학 생활은 대구에서 조금 시작했다가 군대 생활은 또 포항에서 했다. 그래서 뭐 거의 경상도 베이스죠. 경상도 베이스인데 어, 외국 나와서 살면서 이제 뭐 회사 보스들이나 회사 사람들은 다 뭐, 뭐 서울 사람들, 경기도 사람들이 많다 보니까 어, 말투가 약간 서울말 같아진 것 같아요. 제가 느낄 때는 뭐 서울말 잘하고 있는 것 같아요. 뭐 경상도 사투리 티 하나도 안 나고 뭐 아무튼 아 오래 얘기했더니 좀 숨이 막히긴 하네요. 지금도 숨이 막히긴 한데 병상일지를 기점으로 한글로도 채널을 운영해 볼게요. 제가 요즘 또 빠진 유튜브 채널이 제이엠님 너무 재밌어가지고 말투를 따라하고 싶은데 에, 나만의 제스처를 찾아보도록 합조잉? 그러면 다들 잘 먹고 잘 사세요잉? 잘 먹고 잘 살아라잉. 요게 좀 괜찮은 것 같네. 잘 먹고 잘 살아레이. 아우 겁나. 또 입 대면 안 돼. 왜냐면 이거 곧 나을 건데 이거 또 그러면 다 버려야 돼. 그래서 에어드랍.
아, 아, 코는 여전히 막히고. 아이씨, 이제 좀 증상이 나아지려나 했는데, 씨, 내일부터 또 재택근무하네. 아, 이제 갓 입사했는데, 아씨, 또 아프다고 핑계댈 수도 없고. 아프긴 아픈데, 진짜. 아픈데, 지금, 아이, 참, 뭐, 아무튼.